음. 음.
어이, 언제까지 울고 있을 거야? 죄수번호 사 번, 무. 신문을 시작할 수가 없잖아.
신문이 뭔데? 절대 심한 짓을 당할 거야. 싫어.
그런 짓은 하지 않는다고 몇 번이나 말했을 텐데. 벌써 오 분 지났다. 시간은 유한하다고.
믿을 수 있을 리 없는걸. 이런 이상한 장소에 데려온 사람이 이상한 짓을 하지 않을 리가 없는걸.
기분을 모르는 건 아니다만 얘기를 들을 뿐이다. 네 죄를 판단하기 위한 참고로 말이야.
정말로 얘기만?
그래, 그게 내 방침이다. 폭력을 써가며 고문이나 협박 같은 걸 할 생각은 없어. 나는 나대로 너희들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으니까 말이야.
아...
알겠나?
쿠스노키, 무, 열여섯 살. 그리고 뭘 얘기하면 되는 거야?
조금 신경 쓰고 있었다만 그 얼굴 혼혈이라는 건가?
응, 더블. 엄마가 프랑스인. 일본에서 나고 자랐지만.
그 외모로는 아마 꽤 눈에 띄었을 것 같군.
응, 그렇네. 집안도 부자라서 질투 같은 것도 많이.
흠, 그런가? 밀그램에서의 생활은 어때?
어떻게 하고 말 것도 없어. 빨리 돌아가고 싶어.
어, 왜지? 너희들에게는 어느 정도 자유도 주어주고 있어. 기호품 같은 것도 최소한은 지급하고 있고. 실제로 너한테서도 밀크레이프의 신청이 있었지.
그, 그건 그런데 밀크레이프는 먹었지만 집 돌아가고 싶어. 절대로 엄마랑 아빠가 걱정하고 있을 거라고. 응. 애초에 뭐야, 여기는 왜 무우가 이런 장소에 끌려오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간단한 얘기다. 살인자니까겠지. 밀그램은 살인자를 모아온다. 그것만은 틀림없어.
살인자, 아니, 왜 그런 심한 말을 하는 거야? 무우, 나쁘지 않은 걸.
흠, 죽이지 않았다 라고는 말하지 않는군.
그거야.
그거야?
아,
왜 그러지?
죽였다고? 하지만 그쪽이 나쁜 거야. 죽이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뭐, 괴로웠는 걸.
보복이라는 건가?
확실히 죽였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도망칠 수 없었고 무한테 심한 짓 하는 쪽이 나쁜 걸.
흠. 계속해라.
죽이면 안 된다고 말한다면 무어는 쭉 괴로운 기억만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야?
이유가 뭐든 너는 명확히 살의를 가지고 사람을 죽였군.
뭐야, 그게 어쨌다고.
집에 돌아가고 싶다고 말했지. 만약이지만 여기를 나가더라도 경찰에게 신세를 지게 되겠군. 애초에 무우가 사람을 죽였다는 것에 대해 경찰은 움직이고 있지 않은 건가?
모른다고. 저지른 다음부터는 잠깐 기억이 확실하지 않는 걸. 정신을 차려보니 여기에 있었고.
그런 건가?
자기들이 데려온 주제.
흠. 밀그램에는 열 명의 살인자가 수감되어 있어. 아무래도 이건 일본의 법률에 걸리는 살인자나 범죄자에 국한되는 얘기는 아닌 것 같군. 밀그램이 독자적으로 골라온 살인자인 모양이야. 그건 몇 명의 이야기를 듣고 알게 됐어.
그런 거야?
다만 너는 살의도 명확하고 간단해. 너희가 얘기하는 형법 백구십구 조 살인죄라는 것에 해당되겠지.
몰라. 뭐 그런 거 잘 몰라.
말해두겠다만 나도 그닥 자세히는 몰라. 참고할 겸 서재에 있는 자료로 조사를 했을 뿐이야. 여기서 중요한 건 너희들의 법률로 판단하면 아웃이란 것이지.
소, 소년법이라는 게 있지 않아?
있긴 하지. 하지만 십육 세 이상이라면 형사재판을 받고 징역이야. 사형만 겨우 피해가는 정도군. 무우가 원하는 제대로 된 생활은 보낼 수 없겠지.
지, 징역? 싫어, 그런 거.
싫다고 해서 들어줄 것 같나?
싫다고!
밀그램은 내 방침으로 죄수들에게 상당한 자유를 주고 있다만 실제 형무소는 그렇게 되진 않겠지. 물론 밀크레이프도 없다.
싫어. 싫다고. 이상하잖아. 뭐, 나쁘지 않은데 징역이라니. 그런 건 이상해.
그렇군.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자. 밀그램은 법률로부터 너를 지키고 있다라고.
지, 지키고 있어? 무리?
그래, 밀그램은 현재, 어, 어디까지나 현재지만 법률을 선악의 기준으로 하고 있지 않아. 최종적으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가밖에 없어.
간수 씨가 말하는 건 어려워서 모르겠어. 좀 더 알기 쉽게 말해줘.
나는 나쁘지 않아. 너는 쭉 그렇게 말하고 있지. 그 말 그대로야. 살인 그 자체는 밀그램에서는 죄가 아니야.
그렇지. 나쁘지 않지.
그래, 최종적으로 나도 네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할지도 몰라. 내가 무우에 대해 알고 무우와 같은 감각을 느낀다면 너는 용서받겠지.
간수 씨.
용서받고 싶다면 거기에 거는 수밖에 없다는 거야.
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면 간수 씨는 용서해주는 거야? 뭐, 뭐든지 할게. 아, 아픈 거나 부끄러운 건 싫지만, 그리고 무서운 것도 싫어.
너 말이다.
하지만 그렇잖아. 즉, 간수 씨의 마음에 들면 되는 거잖아. 뭐, 시키는 대로 할게. 뭘 하면 되는 거야?
글쎄다. 모범적인 태도다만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나도 몰라.
뭐?
그거야말로 네가 미인이니까 용서한다, 미인이니까 용서하지 않는다도 있다는 얘기지. 그걸 정하는 건 밀그램이니까 말이야.
자, 잠깐 기다려, 간수 씨. 그...
뭐, 잠깐 해본 농담이다. 내가 하기에 따라서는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지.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신경 쓰이는데.
응? 왜 그러지? 말해봐.
간수 씨, 왜 전부 남의 일처럼 말하는 거야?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니. 자기 일인데 왜 그렇게 남의 일처럼 말해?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아, 하지만 이상하잖아. 간수 씨의 의지로 결정하는 거잖아. 간수 씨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어봤는데. 있지. 간수 씨가 말하는 나는 누구야? 간수 씨? 간수 씨? 왜 그러는 거야? 간수 씨! 저기, 간수 씨!
<laughs> 시끄러워. 손대지 마!
너무해. 뭐, 걱정해줬을 뿐인데. 이젠 싫어. 간수씨 미워. 저, 제카로프, 어, 어디에서?
제카로프, 알고 있어. 알고 있다고.
더, 토끼랑 뭐라고 했어?
말할 필요도 없어. 나도 잘 모르겠다만 이제 괜찮아. 돌아가. 내 일이니까. 아, 진짜 시끄럽군. 보호자도 아니잖아. 애 취급은 이제 됐어. 가라.
제카로프, 가버렸다.
미안하군. 정신 차렸다.
이상해진 거야? 간수씨.
아니, 제카로프의 목소리는 나한테밖에 들리지 않아.
아, 완전히 맛이 갔구나.
아, 아니야. 동정하는 눈으로 보지 마.
<laughs> 이상하네.
뭐야? 아까까진 울고 있던 주제에.
뭐랄까 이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이어져서 나도 이상해졌어. 어려운 말을 한다고 생각했더니 토끼랑 얘기하기 시작하고. 아, 뭐더라. 아, 뭘 물어보려고 했는지도 잊어버렸어. 이제 됐어. 무섭지도 않게 될걸.
그건 다행이군.
즉, 간수씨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면 되는 것이? 그럼 용서받는 거지?
그렇게 되는 건가?
그렇다고 간수씨도 사람이고. 뭐, 힘낼게. 간수씨의 마음에 들게. 토끼랑 얘기하는 불쌍한 사람이지만. <laughs>
이제 그걸로 됐어. 너랑 대화는 템포가 안 맞아서 감당이 안 돼.
뭐, 절대로 돌아갈 테니까. 아빠랑 엄마가 있는 곳으로 돌아갈 거라고. 용서받으면 분명 돌아가는 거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응, 역시.
생각해보면 전혀 나쁘지 않은 무우를 잡아가려고 하는 틀려먹은 경찰보다도 MILGRAM 쪽이 좋을지도. 우와!
뭐, 그건 그걸로 됐나? 얌전히 신문을 받아주기만 한다면.
아, 뭐야? 벽이 움직여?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벌써 시간인가? 별로 얘기한 느낌은 들지 않는다만. 뭐 됐다. 너의 마음속 들여다봐 주도록 하지.
노래로 한다는 그거. 아, 아프지 않아?
아마도 말이다.
아픈 거라면 싫어. 안 해.
안 되는 게 당연하잖아. 아프지 않으니까 안심해라.
그럼 해도 괜찮아.
애초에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야.
간수 씨, 이왕 하는 거라면 제대로 봐줘야 해. 뭐, 절대로 나쁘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하게 될 테니까.
그래, 봐주도록 하지.
이상한 판단했다면 용서 안 할 거니까 말이야.
나를 바보 취급하지 마라. 죄수번호 사 번, 무, 자. 네 죄를 노래해라.
만약 내가 없는 존재라면 사라지면 좋을 텐데. 듣고 말았어, 알았어, 이렇게나 나는 필요 없구나. 특별하게 의미는 없는 걸 꽝을 뽑아 버렸는 걸 들어버렸어, 알았어, 이렇게나 나는 필요 없구나. 저기 어째서 아파 아파 아픈 것을 그만두지 않는 거야. 메말라서 어쩌면 좋아. 미안해 마법은 분명 듣다 질려버린 걸까. 하지만 분명 나도 나쁜 점이 있을 수는 있다는 거니까 이걸로 분명 잘 된 거야. 살아가는 걸 느끼고 싶어. 나는 숨 쉬어도 될까. 가르쳐줘. 미안해는 전해질 수 없어. 미안해는 전해질 수 없어. 미안해는 전해질 수 없어. 미안해는 전해질 수 없어.
매일 아침은 오지 말아줘. 어제 일은 잊고 싶어. 정말 나는 굉장히 괴로웠다고. 누가 날 좀 살려줘. 저기 만약에 나를 나쁜 사람으로 만들고 싶은 거라면 무시해도 괜찮으니까. 참는 것은 이제 익숙해. 다시 반복될 뿐이야. 그럴 뿐인데 지웠을 터인데 다시 꿈에서 보게 되는 걸. 나도 이제 글러먹었네. 작별 인사 전에는 부디 그냥 한 번만 잊어줘. 부탁할게. 꿈에 뒤에서 만나보자. 오직 나만의 식초. 마음을 숨기는 화장법과 지우는 방법은 비밀로. 악마들의 속삭임은 자상 돌려줄 칼날인 유서. 너를 정말 좋아해. 꿈에 뒤에서 만나보자. 오직 나만의 식초. 마음을 숨기는 화장법과 지우는 방법은 비밀로. 악마들의 속삭임은 자상 돌려줄 칼날인 유서. 너를 정말 좋아해. 저기 어째서 아파 아파 아픈 것을 가만두지 않는 거야. 메말라서 어쩌면 좋아. 미안해 마법은 분명 다 질려버린 걸까. 하지만 분명 나도 나쁜 점이 있을 수는 있다는 거니까. 이걸로 분명 잘 된 거야. 살아가는 걸 느끼고 싶어. 나는 숨 쉬어도 될까. 가르쳐줘. 미안해는 전해질 수 없어. 미안해는 전해질 수 없어. 미안해는 전해질 수 없어. 미안해는 전해질 수 없어. 미안합니다가 들리지 않는데. 미안합니다가 들리지 않는데. 미안합니다가 들리지 않는데. 미안합니다가 들리지 않는데. 만약 내가 없는 존재라면 사라지면 좋을 텐데. 자꾸 말았어 알았어 이렇게 나 나는 필요 없구나.